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12월 3주차 업데이트 뉴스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벤트 먼저 보려고 하는데요. 다들 예상하셨다시피 내일 서커스 오픈됩니다. 기간은 일주일 동안인데 과연 이거 끝나고 앵콜 그게 있을지 없을지 좀 궁금한 부분이에요. 서커스 던전 60레벨 이상 하루에 1시간 이용할 수 있고요. 스케줄 등록, 무접속 플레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세이프 존이고요. 서커스 몬스터가 여러가지 아이템을 드랍합니다만 가장 중요한 건 역시 비밀장소 이동주문서입니다. 이 비밀장소 이동주문서 클릭하면은 이벤트 던전으로 날아가서 이 상자 부수면 이것들을 먹는데요. 코인은 종류별로 10,000개에서 15,000개까지, 그러니까 4종류니까 다 합치면 60,000개 정도 되거든요. 4종류 다 합쳐서요. 그리고 상급 가루도 어느 정도 먹고 신비팩은 1개에서 3개까지 먹어요. 그리고 종합복귀팩 상자랑 종합 하프팩 상자 이것도 무조건 몇 개씩 먹고요. 그래서 이 비밀장소 이동주문서가 가장 중요한데 이거를 획득하는 방법은 서커스 던전에서 몬스터한테 먹거나 아니면 이 퀘스트로 획득하거나 합니다. 60레벨 이상 캐릭터는 몬스터 500마리 처치하면 상자를 받거든요. 당연히 이 퀘스트는 부캐까지 전부 할 수 있는 퀘스트고요. 60레벨만 넘는다면요. 유랑단 상자에서 나오는 건 일단 확정적으로 이렇게 나오고 확률적으로 비밀장소 이동주문서가 나올 수도 있다입니다. 그런데 꽝도 있어요. 이것 중에 아무것도 안 나올 때도 있습니다. 나오는 거에 얻어 걸렸을 때 비밀장소 이동주문서가 확률적으로 나온다예요. 뭐 다른 것도 있긴 합니다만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이거다 보니까 다른 건 눈에 보이지도 않네요. 과연 내일 잘 나올지, 아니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진짜. 그리고 이거는 이제 부캐까지 다 돌릴 수 있다 보니까 일주일 동안 좀 빡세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진짜 미친듯이 한번 돌려보려고요. 내일 돌려보고 후기 영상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드디어 스페셜 상점 장비 복구 쿠폰 사용할 수 있죠? 그런데 이거 절대로 제작하시면 안 된다는 거. TJ 쿠폰은 더블 클릭입니다. 특히 악세 복구이기 때문에 무조건 더블 클릭해서 원하는 악세 그걸로 복구하셔야 돼요. 제작하면 빵짜리 악세 하나만 얻고 끝이기 때문에 진짜 망하는 거예요. 이제 실수하시는 분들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내일부터 황혼산맥 열립니다. 오림 끝나면 황혼산맥, 거의 항상 똑같은 코스죠. 이번 황혼산맥도 12월 31일 정기점검 전까지 2주일 동안 오픈되고요. 그리고 이번에 바뀐 점 내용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 신화 암흑기사 베리스 이거에 대한 조합 리스트가 추가되고요. 그리고 조합 팝업창 내 즐겨찾기 기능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합 레시피 달성도가 높을수록 조합 리스트 상단에 노출되도록 개선된다고 하고 보물수집가 1, 2 업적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나왔던 업적은 이게 아니었는데 이것도 아마 엠블럼 얻는 그거겠죠? 호칭 얻는. 그리고 시즌 상점에 영웅지배석 상자 이벤트, 전설지배석 상자 이벤트 이게 추가된다고 합니다. 과연 몇 개나 모아야지 살 수 있는지 내일 살펴보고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구라트도 오픈하는데요. 기간은 똑같이 2주일 동안 12월 31일 정기점검 전까지고, 그리고 이번에도 리부트월드는 오픈되지 않습니다. 데포르주에서 그린발록 서버까지 레거시 서버만 오픈돼요. 그리고 이번 변경사항으로는 지구라트 상급 만능 충전석, 이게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거 발음이 은근히 어렵네요. 만능 충전석. 이거 왜 이렇게 어렵지? 그리고 일주일 동안 깃발전 열리는데, 깃발전은 라인분들의 이벤트죠. 이번 깃발전 대상 지역은 무너진 설벽, 흑기사 전투기지, 폐허도시 입구, 에스카로스 침묵의 평원, 이렇게 네 군데입니다. 혈맹상인한테 점령 깃발 구매해서 깃발을 세우고 일정 시간 유지를 하고 있으면 소속 혈맹원들 경험치 보너스 버프 받고요. 만약에 6시간 유지하면은 깃발 설치한 사람한테 점령자의 상자가 지급됩니다. 점령자의 상자에선 이것들이 나온다고 하죠. 무너진 설벽, 흑기사, 폐허도시 같은 경우는 최대가 영웅무기 제작 비법서. 물론 이런 거 엄청 안 나오지만요. 그리고 에스카로스 여기는 좀 더 화려하네요. 이번 주에는 업데이트 내용이 좀 많은데요. 일단은 시던 리뉴얼이 있습니다. 시던이요, 지금은 4개잖아요. 그런데 2개로 바뀌어요. 그리고 2개가 혼자서 하는 그 싱글식으로 2개입니다. 첫 번째로 Turn Undead, 몬스터 잡을 때마다 확률적으로 드다류 추가적으로 획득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mimic 처치, 아마 mimic 잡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코인을 확률적으로 또 획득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좀 의미심장합니다. mimic 처치는 입장 후 1분 경과시 클리어가 되며, 그러니까 들어갔을 때 1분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 그 말인 거겠죠? 그리고 HP 구간마다 획득하는 보상 수량의 차이가 존재한다고. 이거는 과연 무슨 말인지 내일 실제로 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던이 바뀌면서 일간, 월간, 주간 미션 달성 조건이 변경되었습니다. 원래 3번 했어야 명코 100개 받았잖아요. 그런데 하나만 클리어해도 명코 100개고 주간은 10회, 월간은 25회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랭킹 보상도 추가된 게 있는데 원래 이거 없었죠? 10%짜리 성장의 물약, 이거 추가로 더 주고요. 그리고 주간 랭킹 보상에서는 종합코인 상자랑 드래곤의 성수로 올라갔어요. 그런데 여기 종합코인 상자는 1000개에서 5만개까지 상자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종합코인 상자보다 한 등급 밑이에요. 그리고 월드보스도 리뉴얼이 됐는데요. 월보가 원래 종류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런데 발라카스 하나로 통일됐고, 그리고 계정당 한 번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 5시 초기하고요. 거기다가 월보 입장 레벨이 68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월보를 클리어하면은 이거를 획득한대요. 잊혀진 활용의 표식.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밖에 못 들어가잖아요. 이거 28개를 모아야 되는데 28개 모으려면 28일인 거죠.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제작하는 확률은 100%고.
결과물은 잊혀진 발라카스의 전리품 상자입니다. 전리품 상자에서는 드래곤의 비약 5개는 확정 획득이고 확률에 따라서 이 중에서 나올 수도 있다인데 이거는 아무래도 좀 확률이 많이 낮겠죠? 내일 실제로 한번 들어가서 해보고 이거는 매일매일 해야겠다? 아니 그냥 제껴야겠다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월보 내일 후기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할파스 레이드와 기억의 섬 업데이트 되는데요. 일단 할파스 레이드 같은 경우는 일반 유저는 할 수가 없습니다. 기란성을 소유한 혈맹원만 할 수가 있는 게 할파스 레이드예요. 그리고 기란성을 갖고 계신 분들이 이 할파스 레이드를 해서 클리어를 해야 이 기억의 섬이 오픈됩니다. 기란성 갖고 계신 분들이 할파스 안 잡으면 이거 안 열리는 거예요. 아무튼 기억의 섬은 신규 월드 던전인데요. 입장 레벨은 85레벨부터고 기본 7시간이에요. 그리고 19 여기는 모두가 이용할 수 있는 세이프티 존이고 29 같은 경우는 노멀 존. 여긴 이제 약간 통제가 있고 그러겠죠. 그리고 이거 방송 이벤트에서 했던 말로는 난이도가 좀 있다고 했거든요. 과연 어떨지. 그리고 이거 전용 아이템 판매가 있는데요. 전용 아이템 판매로 공개한 내용은 일단 이렇게 5개입니다. 시간 충전석, 마리엘라의 축복, 공격 강화 주문서, 방어 강화 주문서, 성장 강화 비약. 이거는 이제 뭘로 구매하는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명코라던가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리엘라의 축복, 이거는 꼭 사서 사냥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기억의 섬에는 지속적으로 체력이 감소되는 도트 데미지 디버프가 적용된대요. 그래서 이 마리엘라의 축복을 먹어야지 디버프가 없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기본 정보만 나왔는데 언제쯤 돌아볼 수 있을지. 그리고 글루디오랑 그레시아 서버도 기란 첫 공성이 열리죠. 12월 21일 일요일 오픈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스터 공성 개편 내용이 있는데요. 개편사항 첫 번째로는 전쟁세금 지급 규칙이 변경됩니다. 전쟁세금이 혈맹별로 무공훈장 이거 기준으로 분배된다고 해요. 무공훈장은 공성전 시작했을 때 수성측 혈맹원 모두에게 기본량이 지급되는데 성주혈맹 같은 경우는 12개, 성주혈맹의 연합혈맹은 6개씩 지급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성하면서 외성문, 내성문 이런 공성 오브젝트가 파괴될 때마다 공성측 혈맹원들에게 추가 지급된다고 합니다. 외성문 뽀개면 2개씩, 내성문 뽀개면 4개씩, 영웅석상 6개씩, 수호탑은 10개씩 공성 선포를 진행한 모든 혈맹원에게 지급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밸런스 조정이 있는데 솔직히 저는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서 그냥 읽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덴 공성전에서 내성문이 1개 이상 파괴될 경우 빠른 이동 좌표가 외성문 안쪽으로 전진 배치되도록 변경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진 배치가 적용되는 경우 성 이동 버튼이 변경되고요. 그리고 발리스타와 방어포탑 이거 없어지고 주요 공성 오브젝트의 HP 밸런스가 조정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 개편사항은 공성병기 텔레포트 개선인데요. 공성병기 텔레포트 사용하면 고정된 좌표가 아니고 새롭게 추가된 좌표 이 둘 중에 하나 랜덤으로 떨어지도록 개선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쟁세금 이벤트 진행하는데 24회차 이벤트 세금 190만이고 25회차 이벤트 세금 190만입니다. 후덜덜하네요.
그리고 이벤트 혈맥 마크가 추가되는데요. 혈맥 레벨 15레벨 이상부터 사용할 수 있는 혈맥 마크라고 합니다. 일단 이렇게 6개 있고, 그리고 신규 혈맥 마크 추가 10개가 또 있거든요. 신규 혈맥 마크랑 이벤트 혈맥 마크는 대체 차이점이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신규 혈맥 마크 10개가 또 따로 있습니다. 빛난 강림, 빌런 낭만, 이렇게 4개는 7레벨 이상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발바닥, 아 이거 내 스타일이야. 발바닥 귀엽다. 16레벨 이상, 루비나 17레벨, 카피바라 18레벨, 그리고 아이나사드 19레벨, 황금 아이나사드 20레벨, 골든 리트리버 20레벨. 와, 이게 제일 귀엽다. 내일 이걸로 바꿔야지. 이번 주에도 에피소드 특별 제작 똑같이 나왔고요. 전체 서버 성령 수집 증표 선택상자 도전 있습니다. 리부트월드는 전설 스킬 북 선택상자 유니크, 이거 도전 있고요. 그리고 12월 3주차 한정 제작인데요. 계정당 제작 제한으로 이거 이렇게 나왔는데, 빛나는 장비보호 주문서 이거는 과금 상품이겠죠? 그리고 추고수호, 추고회복, 추고용반, 추고방반, 추고집안 이렇게 제작 있는데 과금 상품인지 뽑기 상품인지 인게임 재화 제작인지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내일 다시 한번 살펴보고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레거시월드는 휘장 5, 6짜리 이거 있고, 수정, 5수정, 충육수정, 아마도 과금이나 뽑기 그런 거 관련된 그거겠죠. 그리고 주말 특별 제작 토요일 저녁 9시에 오픈하는데요. 이번 주 주말 제작은 컬렉션 카드 제작인데 이거 다들 아시죠? 항상 나오는 그거, 코인 20만 개로 10% 확률에 도전하는 그게 아닐까 싶습니다. 인형 같은 경우는 커츠, 에틴레드, 질풍의 샤스키, 광풍의 샤스키, 큰발의 마요 이렇게 5개 있고, 그리고 변신은 클래식 변신, 골대, 불대, 각성발록, 세바스찬, 그리고 진데스 블루, 경비창 그린, 경비 활그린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희귀 등급 컬렉션 카드 이거 제작 있는데 이거는 항상 한정 제작으로 나왔던 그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랑 똑같은 내용인지 내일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똑같은 내용이라면 해당 코인 120만 개로 100% 확정 제작하는 그 내용이죠. 인형 같은 경우는 바다피, 기사파크, 호랑이 있고요. 그리고 일명 6대장이 있고 낚시소년 폴, 알폰스, 라반 제작까지. 그리고 명예주화 제작 초기화됩니다. 제작 한정 명예주화 제작 여기 보면은 명예주화로 제작하는 이것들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한 번도 제작해 본 적이 없는데 명예주화 많으신 분들은 이미 다 제작해서 더 이상 만들 게 없는 그런 상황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 업데이트 이후에 이 제작 횟수가 초기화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패키지 내용인데, 첫 번째로는 데포르주의 신성한 상자 패키지 4000 다이아랑 데포르주의 재화 선택 상자 2개입니다. 재화 선택 상자는 이 중에서 1개 선택이거든요. 빛나는 장비보호 주문서 50개, 축복의 성수 대짜리 10개, 수호석 20개, 상급가루 3만개, 문양초기화 두루마리 40개. 이 중에서 하나 선택이고 이 상자가 2개라는 거죠. 그리고 하인의 성상인의 교역품 있는데 다이아 2000개랑 합성 포인트 주문서 선택상자 영웅전설 등급 하나가 들어있어요. 2000 다이아 들어있는 건 항상 55,000원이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들어있어가지고 이것도 55,000원일까? 라는 생각은 좀 있습니다. 그리고 베리스의 성장물약 지원상자, 로엔델의 성장물약 22개, 벨라의 카드 뽑기팩 제작 티켓 3개, 종합코인 선택상자 6개, 라라의 신비한 상자, 벨라의 카드 뽑기팩 제작 티켓 하나, 에스카로스 성물 픽업백 제작 티켓 하나, 성물 코인 5만개. 그리고 고급 상점에 내용 추가가 됐는데 고급 상점 변신카드 지원 상자, 최상급 변신 뽑기팩 기간 15개, 변신카드 합성 포인트 주문서, 영웅전설 등급 하나, 병코 30만개. 그리고 고급 상점 마법인형 카드 지원 상자, 내용 똑같고 이거는 인형 쪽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성물인데 내용 똑같고 이거는 성물 쪽이죠. 해서 여기까지 업데이트 뉴스 내용이었는데요. 일단 주말 제작 이거 내용 항상 나오는 그거인지 다시 한번 체크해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거 악세 제작 아마도 과금이나 뽑기 그런 거 관련일 텐데 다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드디어 악세 복구하는 날이죠. 그리고 황혼산맥 디펜스, 영웅집의 석상자, 전설집의 석상자, 이거 가격이 과연 얼마일지 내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드디어 서커스입니다. 일주일 동안 저 미친듯이 돌려볼 생각인데 비밀장소 이동주문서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다들 파이팅입니다. 그리고 월보 리뉴얼이랑 시던 리뉴얼 이것도 내일 실제로 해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영상 1러시 심플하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즌 상점에서 오림의 흔적 그리고 오림의 장신구 마법 주문서 상자 이거 구매해서 악세러시 갈게요. 21개 구매되네요. 여기는 악세러시 할 게 좀 많은데 일단 축이 좀 잘 나와야 돼요. 따단! 오! 축 하나도 안 나왔어. 아니 이러면 좀 곤란하거든요. 24장? 이번에 강화해야 되는 게 이렇게 두 개란 말이죠. 옷을반은 팔아먹었기 때문에 이걸로 다시 복구해야 되는데, 아니 근데 축이 한 장도 안 나와가지고 이번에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리고 망자 팔찌 저번에 구매한 거잖아요. 이것도 이번 기회에 5 해야 되는데 빠르게 내 자신을 속이는 그런 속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막 누를게요. 나이스! 뭐야 이거? 이거 뭐지? 팔찌도 제발 끝내버리자. 팔찌 제발 떨어지지만 마. 버텨. 나이스. 팔찌까지. 이러면 13장 남았거든요. 지금까지 항상 축으로 이렇게 해왔는데 갑자기 뭐지 이거? 그냥 강으로 5까지 미는 게 정답이었던 건가? 그리고 막 누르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 막 누르는 게. <laughs> 그리고 13장은 일단 갖고 있겠습니다. 이런 생각이 또 든단 말이죠. 오슬반을 팔아서 강슬반을 산 다음에 13장으로 어떻게 또 13장으로 좀 힘들긴 한데 요즘 느낌이 좋네요. TJ 쿠폰 시기가 슬슬 다가오는데 이거에 맞춰서 기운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편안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